저기 뭐야, 영산강 하고 또 가다 중간에서 빠진 이유 해서 더 나오지.
아, 근데 오늘 똥바람은 진짜 너무 심했어. 아, 바람이 진짜. 아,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다 찍고. 네, 지금 몇 킬로야? 팔십이 킬로 왔습니다. 우리 랜더마스 방, 아니, 봉짱님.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오늘 제가 이른 아침부터 터미널에 왔습니다. 네, 그동안 이제 미루고 있었던 숙제 중에 하나, 네, 국토종주를 마무리하고 싶어서 이제 오늘 국토종주를 하러 갑니다. 오늘 종주하러 가는 코스는 어, 영산강이에요. 아, 담양 처음 왔어요?
이게 서울 사람이 이 길이야.
음.
야, 우리 가는 게 이 길이 맞니?
쪼무레기들하고는 또 다르잖아. 그죠? <laughs>
인간 내비게이션.
네, 불고님 진짜 길 잘 알잖아요.
야, 우리 저 자전거 도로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와, 길 이쁘다. 아, 영산강 자전거길 진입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가면 되겠죠? 인증센터 나오면 또 찍어볼게요. 불고님이 브롬톤을 사실 줄 몰랐어요. <laughs> 근데 사니까 편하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음. 가방 무거우시죠? 음. 꿀사탕인데 안에 꿀 들어있는 허브 사탕이거든요.
네.
그거 먹으면 좀 힘이 나요.
알았어요.
지금 드셔야 부스터를 쓸 수 있어요.
아니, 저 사냥 생각.
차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못 날아주겠어. <laughs> 개수가 안 돼.
네.
아, 차에서 너무 배고팠어요. 오, 아름다운, 아우, 아름다웠어요. 여태까지 본 거 중에 제일.
아, 여기네, 여기. 아, 섬진강 종주의 시작, 어, 담양댐입니다. 아, 영산강. 아, 내가 없으면 큰일 나겠네. <laughs> 브레인이야. 어, 영산강 종주의 시작, 네, 담양댐입니다. 여기서 이제 인증도장 찍고, 어, 오늘 우리는 한 번에 다 가죠, 벙장님.
네.
예, 우리 오늘 한 번에, 어,
영산강 찍은 수첩합니다. <laughs>
<laughs> 영산강, 영산강 종주 찍으러 왔고요. 어, 인증센터가, 예, 영산강 첫 번째 도장을 여기서 찍겠습니다. 이제 제한하네요. 일 인 한 개. 신분증 지참. 음. 어, 날씨가 너무 따뜻해지고 이제 꽃이 좀 군데군데 피었어요. 오늘 이제 같이 오신 분들은 진짜 저 정말 찐자린이 때, 저 입문할 때 같이 타시던 분들이 여기 영산강 종주를 가신다 해서 제가 따라왔어요. 영산강 종주가 종주 중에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길도 안 좋고. 근데 길이 많이 새로 포장이 돼서 군데군데 깨끗하긴 한데 길도 안 좋고 또 이제 좀 지루하고 힘들다고 그래서 또 갈 때 또 따라오려고 다른 데보다 이제 코스도 애매하고 그래서 오늘 같이 왔습니다. 네, 잘 타시는 분들이라서 뭐 저만 잘 타면 되겠죠? 와, 가방 메고 간다. 들어가겠습니다. 아, 두 번째 인증입니다. 여기는 이제 두 번째 인증 장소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오 분만 쉬었다 갑시다.
네, 두 번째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또 핸드폰으로 잊지 않고 인증을 할게요.
그런가, 그래서 그런가?
원래 이게 근처만 오면 인증이 되는데 지금 이게 업데이트에 따라서 안 되기도 하나 봐요. 그리고 안전하게 하려면 큐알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등바람이라서 조금 신났네. 우리 금방 왔어요, 엄청. 그쵸? 그냥 놀러 오셨어요? 네? 마시러 오셨어요? 아니, 국토종주 오신 줄 알고요. <laughs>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돌아왔어요. 그리고 국토종주 오시면 이 파란 선만 따라가시면 돼요. 같이 가! 안 붙었잖아! 아, 이게 발만 올리면 삼십은 아닌데요?
서행, 서행, 서행.
안녕.
국수거리인가 봐요. 여긴 다 국수 파네. 근데 저희는 밥을 먹고 와서 그냥 커피를 마시기로 했어요. 여기 가자, 여기. 오, 진짜 엄청나다. 여기 담양 국수거리래요. 오, 진짜 국수집이 쫙 있네. 처음 와봤는데, 어, 담양은 국수 먹으러 와야겠네. 빵빵 빵빵. 어, 야야, 놀랬잖아. 지금 담양 지나고 있는데 길이 많이 안 좋아요. 저희가 로드 타는 사람이 <laughs> 오면 어, 되게 길 안 좋을 것 같아. 길이 굉장히 안 좋은데 바람까지 부네. 아래나 위에나 둘 다 길이 안 좋아요. 길이 엄청 안 좋네요. 그래서 여기를 혼자 오지 말라고 한 게 이렇게 길이 안 좋으니까 혼자 오지 말라고 하지. 꽃이 폈어요. 조금씩 개나리도 피고, 어, 아까 커피 먹으면서 사장님이 그러셨는데 그 죽록원 근처가 대나무 시장이었대요. 그래서 국수를 그걸 말아 팔던 게 어, 이제 거기가 국수 거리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대나무가 되게 많이 보이죠? 네. 어, 꽃 이쁘다. 네, 근데 근데 꽃이 폈죠? 개 달리네요. 안 달린다고 하고 어느 봉을 가도 내 페이스에 맞는 사람은 없어. 내가 내 페이스에 맞추려면 내가 끌어야지. 그냥 열심히 따라가요. 또 근데 이렇게 가야 따라라도 가지. 혼자 오면 열심히 안 타잖아요. 아, 길 진짜 안 좋다. 네, 체데크 타고 오길 잘한 것 같네요. 가방이 안 달려서 고민했거든요. 근데 영산강이 길이 안 좋다는 얘기를 듣고 아, 그냥 체데크 타고 가야지 하고 체데크 타고 왔는데 그냥 덜덜거리는데 확실히 진동을 잡아주니까 좀 주행감이 편한 것 같아요. 제가 길을 잘못 풀어가지고 동생들하고 떨어졌어요. 이야, 올라왔어요.
야, 잘한다, 잘한다. 이거 너무 잘 끌어요. 아, 대나무가 진짜 많긴 많네요. 그러니까 이런 건 임금님께는 낙낙이 해줘야 되는 앞에 자전거 지나가겠습니다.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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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네. 군데군데 공사 많이 하네요. 여기는 담양 대나무 숲 인증센터입니다. 아, 이제 담양 대나무 숲 인증센터 왔고요. 아, 바람 엄청나다. 사진 찍고 그리고 도장을 찍겠습니다. 아, 그리고 인증도 해야 되겠다. 어.
하고 나서 꾹 눌러요, 꾹.
네.
잉크가 안 나와.
아, 잉크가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다니다 보면 잉크가 잘 안 나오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그래도 이제 요즘에는 그런 잉크로 바뀌어가지고
어.
꼭 누르고
사람 같이 다니는
큐알까지 네, 찍었어요. 네, 잠시만. 아, 바람이 겁나 불어서 지금 근데 많이 오진 않았어요. 이제 삼십 킬로미터 왔는데 바람 때문에 빨리 못 가서 힘들긴 하네요. 아, 길이 많이 좋지 않아요. 길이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울퉁불퉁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인증센터까지는 삼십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그래서 인증센터가 나올 때마다 실수가 있어서. 다음이 삼십이 킬로미터요?
야, 여기 땀, 물 땀다.
아, 그걸 가야지. 이렇게 머뭇머뭇하면 목포 가면 끔끔하지. 아, 우리 형 변했네. <laughs> 옛날에 그 오십 킬로미터에 한 번씩 보급하던 우리 형 어디 갔어?
우리 형 이제 환갑 다 되셔서 그래.
아니, 우리 형 옛날에 오십 킬로미터 가기 전에 물도 안 먹었는데 지금 우리 몇 번 쉰 거야, 삼십 킬로미터 오면서. 백삼 킬로미터 남았다. 다 왔다, 다 왔어. 백삼 킬로미터, 백삼 킬로미터.
저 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는 이런 길을 무서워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만 흘렀어요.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그래서 앞에 가시는데 바람 소리가 옆에서 계속 휘파람처럼 들려요. 아, 지금 목소리가 제대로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팔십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근데 길이 너무 안 좋아서 정말 힘들어요. 광주천이네요. 아! 팔십팔 점 일 킬로미터. 아, 근데 사십이 킬로미터 왔는데 피로감이 너무하다. 이 푹신한 길이네. 속았어, 속았어.
다리에 데미지 쌓인다 이거.
아, 힘들어. 그죠? 속았어. 비단길인 줄 알았더니.
아, 이거 다리.
지금 오십삼 킬로미터 탔거든요. 근데 영산강 종주가 백사십 킬로미터예요. 아, 바람이 너무 똥바람이라서 달릴 수가 없어요. 지금 한 평속 십팔, 이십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목포까지 들어가는 게 목표인데, 아, 야라를 좀 오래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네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파도가 칩니다. 지금 영산강에 파도가 치고 있어요. 발 올리면 삼십오 간다며! 정말, 아, 제가 어제 안산 무슨 바닷바람 얘기 하면서 막 얘기했는데, 와, 영산강 똥바람에 정말 털리네요. 너무 힘들어요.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있네요. 송천보. 아. 아, 이제 승청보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한 백 킬로미터 탄 거 벙짱님 발만 올리면 삼십오 간다며.
와.
무슨 소리야. 나 무릎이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 바람이 미쳤어요. 미쳤어. 지금 오십 킬로미터 똥바람이 똥바람. 그러니까 아무 약이나 막 주워 먹으면 안 돼요. 제가 오늘 여기를 오게 된 게 발만 올리면 간다는 순풍이라는 말을 주워 먹고 왔거든요. 순풍은 내 마음속에 있는 거야. 나오나요?
네, 위에서 찍고 있어요.
정신없어갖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찍었습니다. 아, 힘드네요.
어, 못 가.
여기 나주 왔어요. 근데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이제 의견이
다섯 시간 잡아야 될 것 같아.
나주에서
분분합니다. 그만 가냐, 더 가냐
십 킬로미터 가서 나주에서 일찍 쉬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주 들어가면 술파티도 가지. 검색해 보시면.
안 돼. 오늘 백 킬로미터 타야 돼.
아이, 제일 힘들어하면서 뭘 자꾸 이렇게.
백 킬로미터 타면 잘 데가 없다니까. <laughs> 어.
아, 그래요? 아, 힘들긴 한데.
나주 아니면 무조건 목포예요.
결정하십시오.
어.
저는 따르겠습니다.
나주 지나쳐 버리면 목포까지 무조건 가야 돼. 중간에 빠질 쉴 데가 없어. 편의점, 편의점이고 뭐고 하나도 없고.
아, 뜨거워. 아, 진짜 내가 미치겠다.
오늘 너무 무리, 무리.
지금 오늘 백만 뷰인데 형 때문에 지금, 어, 형 때문에 지금 십만 뷰도 못 나올 판이야, 지금.
야, 이게 저기 뭐야, 영산강 하고 또 가다 중간에서 빠진 이유 해서 더 나오지.
아, 근데 오늘 똥바람은 진짜 너무 심했어. 아, 바람이 진짜. 지금 우리가 원 플러스 원도 아니고 편의점에서 사만 오천 원이면 해장국이에요.
음, 삼만 오천 원대.
아, 이럴 줄 몰랐지.
음. 아니, 지금 자꾸 타협하려고 그래. 우리 목포 간다고 아까 내가 라면 먹으면 목포 가요? 그러니까 목포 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다 이렇게.
아, 안, 안 먹고 갔어야 돼. 이십오로 가도 여덟 시 넘어 도착한다니까.
아빠 강아지! 와, 이게 다 유채꽃밭이래요. 근데 이거 피면 장난 아니겠는데? 너무 예쁘겠다. 전라도 나주에 왔습니다. 나주에 왔고요. 음, 유채꽃 많고, 여기는 홍어의 거리네요. 홍어의 거리, 나주입니다. 영산강 종주하다가 처음 나온 어필이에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네요. 아, 역시 엔진이 좋으니까 그냥 막 밟고 올라간다. 저는 계속 똥바람, 바람이 계속 돌고 돌고 돌아서 이게 신나게 탄 구간이 없었어요. 아, 육십팔 점 오 킬로미터 왔네요. 영산강 하구뚝까지 육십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반절 왔네요. 반절. 원래 나주에서 그만 가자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저는 이제 장거리 욕심도 나고, 그리고 이제 저 앞에 분들은 힘이 남았기 때문에 간다고 하셔서 목포까지 일단 갑니다.
지금 이제 오십팔 킬로미터 남았고요. 어, 아까 이제 어필해서 파워젤과 이제 붕어빵, 찹쌀 붕어빵 좋아합니다. 그걸 먹었더니 힘이 또 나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되게 진짜 힘든데, 어, 지금은 오히려 또 이렇게 해질녘 되니까 되게 멋있고 기분이 좋네요. 어딨지? 빨간, 아, 저기 있다. 저 앞에. 이게 종주하다 보면 빨간 박스 보면 굉장히 반가워요. 어, 족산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아, 힘들다. 어, 잘못 찍었다, 씨.
인증, 인증이 됐다라고 나오면서 뭐
네, 아, 코드 나오고. 아, 찍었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다시 끄다 켜면 그 찍혀 있더라고요.
아, 뿌듯합니다. 두 개 남았어요. 아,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다 찍고. 네, 지금 몇 킬로야? 팔십이 킬로 왔습니다. 우리 랜더마스 방, 아니, 벙짱님. <laughs> 근데 지금 노을 질 때라서 풍경도 너무 예쁘고, 근데 바람이 너무 세요. 바람이 너무 셉니다. 중간에 위기가 있었지만 다 같이 목포로 가네요. 아, 너무 멋있다. 아, 이쁘다. 아, 혼자 밤에 오면 좀 무서울 것 같긴 하네요. 해가 이제 넘어갔어요. 그리고 손발이 시려. 포항! 잘 나가는 것 같아? 아, 내가 잘 타는 거 아니야? <laughs> 체데크가 좋은 거야? <laughs> 아, 빵 터졌다, 진짜. 바꿔 타? <laughs> 갑자기 체데크가 잘 나간대.
가벼워 보여.
왜 부끄러워해?
우리도 목까지 가야 되는데.
네. 아, 그럼 같이 가세요, 사장님. 아, 저희도 담양땀에서 왔어요. 그 지갑 잘 넣으시고. 일단 저희도, 예, 갈 거예요. 진짜 빠질 뻔했어요. 예, 사장님, 저 유튜브 내 친구 씽씽이 검색해서 좀 보세요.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예. 힘내서 가세요. 저희도 이제 힘내서 가고 있어요. 예. 화이팅! 제가 부끄럽습니까? 저는 김미소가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를 한 땀 한 땀 모아야 돼. 열심히 해야지. 그럼 그럼 열심히 해야지. 갈 수 있어. 오, 오!
비켜! <laughs> 비켜! 와, 여기 십사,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와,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타고 올라왔습니다. 아, 아, 막 쉬네요. 그래서 저기 만드나 보다. 데크. 아, 힘들어. 평지로 만드나 봐. 아, 아까 저 초입은 셌어요. 십팔 퍼센트까지 나오더라고. 와, 근데 경치 좋다. 아, 와, 경치 좋다, 경치. 와, 멋있다, 멋있다. 아, 몸이 올라왔나? <laughs> 왜 좀 가볍지? 오필 타는 게? 아, 힘들다. 와, 대박. 여기야? 여기 거기잖아. 우리나라 지도 모양. 불고빠 여기 보고 가야 돼. 여기 거기잖아요. 이렇게 저기 지금 지도 보니까 여기 많이 사진 찍으러 오거든요. 지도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야, 뭐야, 이리 와. 들고 뛰었냐? 빨리 올라왔네.
오.
야, 물 좀 시켜.
이렇게 찍어야 보이나? <laughs>
가세요, 가세요.
자, 늘어지 전망대 왔습니다. 여기 넣고. 이제 하나 남았어, 하나.
약발에 물 좀 없나?
오, 진짜 오랜만에 백 킬로미터 넘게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해가 졌어요. 그리고 도장도 거의 다 찍어서 하나만 찍으면 되고 이제 백 킬로미터 탔어요. 담양 터미널에서 담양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이제 지금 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진짜 장거리 되게 오랜만인데 아까는 엄청 힘들었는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또 괜찮네요. 아니면 낮에 갔어야 돼. 밤엔 무서워. <laughs> 와! <laughs> 목포 자전거 터미널 다 왔습니다. 와, 진짜 몇 킬로야? 좀 중간에 헤매가지고 랜도너들은 좋아요도 안 누를 수도 있어, 막 이런 거 아니야? 와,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아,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오늘 영산강 종주 이제 끝입니다. 영산강 하수도 인증센터. <laughs> 네, 모두 무사하게 잘 왔습니다. 네, 인증을 할게요.
오, 여덟 시.
사진을 찍고. 아, 영산강. 아, 잠깐 흔들지 말고 마지막을 찍겠습니다. 우리 봉장님, 뭐라도 하나 해줘야지 오늘.
음, 아, 예, 알았어요.
오, 영산강. 드디어 영산강 하나 끝났네.
아, 축하드립니다.
와, 다 찍었습니다.
나 지금까지 한 거,
<laughs> 아, 여기가 되게 지루한 코스라고 해가지고, 어, 오늘 이제 갑자기 이렇게 번개 왔는데, 아, 영산강 진짜 오십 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마파람에 완전 개털렸었거든요.
끝낸 건 영산강밖에 없어. 너, 너도 그러냐?
근데 또 이렇게 다 같이 오니까 끝까지 완주했습니다. 아, 아까 중간에 막 사실 내부 분열이 좀 있었어요. <laughs> 근데 다시 단합을 해서 여기 모두 완주를 했어요. 목포시 자전거 터미널. 근데 이제 숙소를 알아보고, 원래 자전거 이렇게 오면 우리가 어디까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숙소를 잡고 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숙소를 알아보고 저녁을 먹으러 갈게요. 아, 진짜 빡셨다. 근데 저녁 되니까 바람 좀 줄지 않았어요?
간단하게 좀 좀 나오더라고요.
그쵸? 네. 오늘 또 저의 체데크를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제 숙소 들어왔습니다. 아, 그래도 오, 삼만 오천 원이거든요, 여기가? 이게 삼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훌륭해요. 제가 이제 랜도를 하면서 느껴봤는데 되게 생각보다 엄청 더러운 데가 많거든요. 엄청 더러운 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시트를 갈아주는 숙소가 어, 삼만 오천 원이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자전거 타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이런 데서 자는 거지 뭐. 아, 근데 너무 지금 추웠다가 따뜻한 데 들어오니까 아, 빨리 일단 씻을게요. 네, 오늘 저 이제 영산강 종주를 마쳤고요. 아, 담양댐에서부터 해가지고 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음, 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오늘 역풍이 되게 심했어요. 정말 똥바람이 너무 심했고, 그리고 왜 영산강 종주를 나중에 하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았어요. 길도 안 좋고 바람도 그렇고 볼 것도 없어요. 그래도 오늘 중간에 일행 중에 한 분이 아, 나주에서 그만 타자고 하셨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여기까지 무사 완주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어, 장거리를 작년에 랜도너스하고 백 킬로미터 넘게 탄 게 또 처음이에요. 네, 한 사 개월 만에 탔는데 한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너무 힘들었고 그 다음부터는 또 다시 컨디션이 살아나서 괜찮았어요. 오랜만에 입고서 이렇게 옷을 남쪽 나라로 온다고 얇게 입고 와서 추웠고, 그리고 엉덩이 바지를 안 입고 왔는데 뭐 엉덩이는 뭐, 음, 아프진 않았어요. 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어, 너무 추워요.